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이제 수업을 하게 되었네요.
예.
예, 이번엔 몇 단원이죠?
4단원 바른말 바른 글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예. 예, 바른말 바른 글을 이제 할 수 있도록 말도 하고 글도 쓰고, 그죠?
예. 예, 예.
예, 하는 거. 136쪽이네요.
예.
단원의 길잡이, 학습 목표 좀 알아야 되겠죠?
예, 그렇죠. 예.
예, 뭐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운 변동의 원리와 규칙을 탐구해서 올바른 발음을 하고 표기한다.
예. 아, 표기를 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한글 맞춤법의 기본 원리를 이해해서 정확한 언어 생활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예. 아, 생활도 해야 되는구나.
<laughs> 언어 생활도.
예.
그 다음에 쓰기가 의미를 구성해서 독자와 소통하는 사회적 상호작용임을 이해하고 글을 쓴다.
예. 예. 아, 이해하고 글을 써야 되네요.
예.
야, 뭐 상당히 복잡하네, 그죠?
예, 복잡해요.
그냥 말로 하는 거, 글로 하는 걸 전부 다 해야 된다. 이게 목표예요. 아, 이것만 하면 다 되나요?
예.
이것만 다 배우면 이게 할 수 있나요? 없나요?
많이 노력을 해야 돼요.
예. <laughs> 좀 힘들겠네, 그죠?
<laughs> 힘들죠.
그러면 학습 과정 한번 볼까요?
예.
학습 과정은 어떤 과정들이 있나요?
학습 과정이 지금 음운의 변동하고 한글 맞춤법이 있네요.
예. 아, 예.
그 음운의 변동하고 한글 맞춤법이 있는데, 다양한 음운 변동 현상의 원리와 규칙을 탐구해야 되겠고, 예, 그 다음에 음운 변동 현상의 원리와 규칙을 익혀서 실생활에서 올바르게 발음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아, 그게 음운 변동에 있는 거네, 그죠? 또. 아, 난 열심히 해야 되는데 발음이 잘 안 되니까, 그죠?
아, 저도 막 발음이 세요, 요새.
아, 그래요? 아, 그리고 한글 맞춤법은?
발음이 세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한글 맞춤법은 그 원리를 이해하고 실제 언어 생활에서 활용을 해야 되겠죠.
네. 예. 아, 활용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우리가 뭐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맞춤법 있죠.
예.
이걸 다 외우고 다닐 수는 없죠.
네. 네.
그죠?
그거 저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잘 요즘 헷갈려요.
그렇죠.
나이가 들어가니까.
다 마찬가지죠.
예.
이걸 다 외울 수는 없으니까요.
예.
예.
또.
뭐 일단은 이 단원에서는 그 소단원이 지금 두 개로 편성이 되어 있네요.
네. 아, 그럼 그걸 두 개를 하면 되겠네요.
예.
자, 넘어갈까요?
예.
야, 그러면 음운의 변동, 생각을 한번 열어야 되겠네. 생각을 어떻게 여는지 알아요? <laughs> 이렇게 팍 열어보세요.
아, 팍 열었습니다.
한번. 열렸죠?
아, 열렸네요.
<laughs> 그럼 한번 열어봅시다. 이거 그림이 있네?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죠, 이거?
지금 선생님께서 자, 이 문제 풀어봐라라고 하고 학생 이름을 불렀는데 지금 학생들이 매우 지금 당황스러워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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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름 있죠.
예.
표기는 다른데 지금 보니까 그 발음이 있죠.
예.
발음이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박미나. 그죠?
박민아 일어나 이러니까 네 명이 일어나 버렸네.
그죠?
그죠? 예.
박미나, 방씨 성을 가진 민아.
예. 예.
그 다음에 그냥 박미나. 그 다음에 뭐 박미나.
예. 이거 선생님이 좀 잘못했네. 그죠?
그죠?
박미나, 박민아, 박미나, 박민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죠?
<laughs>
아, 이런 일이 생겼.
예, 발음을 좀 잘했어야 되는데요.
이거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야, 넘어갔어. 139쪽 알아두기네요.
예, 139페이지 알아두기인데, 자, 음운과 자, 음운 변동이죠.
좀, 예. 예.
자, 음운과 음운 변동인데,
예.
여기서 알아둬야 될 건 뭐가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일단 음운 있죠?
예.
자, 음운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음운 변동 있죠? 변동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예.
변동 유형.
어문은 뭐예요, 어문?
음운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아, 그렇구나. 그게 정의겠다. 그죠?
예, 정의.
아, 개념. 어문은 뭐뭐뭐다. 이렇게 하고 또.
그 다음에 그 음운 변동 있죠?
예.
유형을 알아야 되는데 뭐 교체가 있고 축약이 있고 탈락이 있고 뭐 첨가가 있다.
예. 예. 아, 그 네 가지만 알면 돼요.
이 네 가지의 종류가 있다.
교체, 축약, 탈락, 첨가. 요걸 좀 알아야 되겠네요.
예, 이 네 가지를 좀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또 정확한 발음과 발음 표기, 여기서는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죠?
여기선 지금 뭐 단어를 읽을 때 여기 보면 뭐 소리 나는 대로 부딪히다라고 발음하는 것이 부딪히다 네 음절로 각기 따로 떼어서 발음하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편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정확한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그걸 좀 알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표기하고 발음의 어떤 관계 있죠?
예. 예. 예.
이런 것도 좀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예. 아, 그래요? 부딪히다. 난 이거 편한데, 부딪히다보다 부딪히다.
아, 발음이.
네, 난 이게 편해요. 굉장히 편해요.
예.
<laughs> 자, 그럼 넘어갈까요? 어문 140쪽으로.
140페이지.
어문 변동을 이해. 어문 변동을 한번 이해해 봅시다. 아, 그러면은 비음화가 뭔지를 갖다 해야 되겠네요.
근데 그 선생님 저기 이거 애들 그 음운의 변동 있죠.
예.
이걸 이해하기 전에 이게 뭐 비음이 뭐고 유음이 뭐고 이걸 알기 위해서는 구개음이 뭐고 이걸 알기 위해서는 그 자음 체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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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자음 체계하고 그 다음에 모음 체계 있죠.
예.
이걸 일단 학습을 하고 난 다음에 음운 변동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그러면 학습을 갖다 수업 시간에 합니까? 아니면 집에서 자습을 합니까?
아, 자습을 하면 힘들겠죠?
아, 그러면 자습을 하는 것보다 수업 시간에 하는 게 좋겠다.
예, 수업 시간에 이걸 같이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뭐 있어야 하지. 어떻게 있어야 하죠. 뭐 없이 그냥 합니까? 아니면 자료를 줍니까?
자료 줄까요?
줍니까? 아, 그런 친절한 자신쌤이 자료를 제시해 주면 되겠다.
아.
그죠?
<laughs>
그러면 자료를 갖다가 어디서 받죠?
자료를 우리가 그 구글 클래스 있죠.
네. 예.
자, 거기에서 자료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구글 클래스. 뭔지 알죠? 구글 클래스. 거기다가 선생님이 자료를 또 탁 올려준대요.
그 수업 자료실에 자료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그렇게 그 자료를 보도록 하고, 어쨌든 비음화가 뭔지는 좀 알아야 되겠네, 그죠?
예, 비음화니까 이게 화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비음이 된다 그 말이죠.
아, 비음이 된다.
말 비음이 잘 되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어떻게 한번 해보자.
자, 비음이 그 인접하는 그 자음과 그 음운의 변동이라는 것은 인접하는 자음과 자음이 만나서 어떤 음운이 되는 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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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럼 결국에 그 여기서 비음화 있죠.
예,
자, 비음화는 지금 뭐 기역, 디귿, 비읍이 뒤에 오는 비음, 니은, 미음을 만나서 이응, 니은, 미음.
예, 어, 어,
자, 이것으로 바뀌었을 때 이게 그 비음화라고 하죠.
어,
그리고 여기 미음하고 이응 뒤에 오는 니을이 자, 비음 니은으로 발음이 된다.
네.
이것도 지금 그 비음화라고 지금 정의를 지금 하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야, 비음화 정의 몇 번째 줄에 있죠?
비음화 정의 지금 보니까 그 여덟 번째 줄인가요?
여덟 번, 아홉 번째 줄이네.
아홉 번째 줄.
이처럼부터, 그죠?
이처럼.
이처럼 받침부터 시작해서 아홉 번째, 10번째, 11번째 줄을 쫙 쳐야 되겠네.
네, 줄을 쫙 치고 그 다음에 저기 또 그 받침 미음 이응 뒤에 있죠.
쫙 치고. 예, 이걸 갖다가 어디 있어? 몇 번째 줄?
13번째 줄에 뒤에 오는 니을도 자, 비음 니은으로 발음된다 있죠.
아, 예, 거기도 줄을 쫙 쳐야 되겠네.
밑줄을 쫙 그어야 되겠죠.
그죠? 야, 그래. 그어놓고 한번 해봅시다. 한번 어떻게 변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오는 걸 하면은 그림을 보면은 국물이네.
국물.
국물.
자, 국물 발음하기 힘들어요.
국물이 뭘로 바뀌는 거예요?
국물.
국물로 바뀌는. 국물이 힘들어서 국물이 되는 게 아니라 국물이 힘들어서 국물이 되네요.
<laughs> 이 발음이 좀
예. 그리고 어떻게 된 거예요? 미음 기역이 만나서 앞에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는 것.
예. 이응으로 지금 바뀌어버렸네요.
이것을 비음화라고 이야기한다. 국물, 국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국물 하니까 궁 하니까 코에서 윙 울리니까 그죠?
예, 그리고 여기 친절하게 지금 교과서에 보니까 비음하고 유음 있죠.
비음이다. 예, 예, 예,
왼쪽에. 자, 비음은 코로 공기를 내보내며 내는 소리로 니은, 미음, 이응이 이에 해당된다.
예, 예,
그러니까 니은하고 미음하고 이응으로 바뀌는 게 비음하고, 보니까 유음은 자, 혀 옆으로 공기를 흘려서 내는 소리로 니을이 이에 해당된다라고 했죠.
예,
그러면 결국에 비음화는 뭐예요?
예.
니은하고 미음하고 이응으로 바뀌는 거 발음될 때.
아, 그것이구나.
그 다음에 그 유음화는 니을로 바뀌는 거. 그게 유음화죠.
예. 이 두 가지를 외워야 되겠네요.
예.
받침, 기역, 디귿, 비읍, 은 뒤에 니은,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이응, 디귿, 미음이 되는 것.
이응, 니은, 이응, 니은, 미음으로 되는 거.
예. 그리고 받침, 미음, 이응 뒤에 오는 니을도 비음, 니은으로 발음되는 것. 이걸 하면 되겠네요.
예.
예.
이게 결국에 그 비음으로 발음이 되는 거, 이게 비음화다.
예. 예. 그러면 국물이 있고, 맏며느리. 이거는 어떻게 바뀌죠?
이거는 맏며느리가 되겠죠.
예, 맏며느리가 되네요.
예.
예, 이건 어떻게 변한 거예요?
맏며느리 있죠?
예.
맏며느리가 맏며느리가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뭐 잡는다는 우리가 잡는다.
예.
미음으로 이렇게 바뀌는 것이 되겠죠.
잡는다는 잡는다로 바뀐다.
예. 예, 예.
아, 이거 뭐, 이거 시험에 나올 수 있겠네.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예.
근데 여기에 그 예문들이 친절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이해를 하면서 쭉 보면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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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정리를 한번 하고, 그죠?
예.
조금 전에 두 가지 원리를 정리하고 얘를 갖다 이렇게 정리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면 되겠네요.
예.
네, 그러면은 이 유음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유음화는 유음이 거기 그 왼쪽에 지금 리을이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리을로 되는 거죠, 한마디로.
뭐가 어떻게 된다고요?
리을로 바뀌는 거예요.
뭐가?
유음으로. 그러니까 그 인접하는 자음 있죠.
예.
인접하는 자음과 자음이 만나서 유음으로 바뀌는 게 유음화인데, 자, 여기서 지금 보면 뭐 그 설날 있죠.
아, 예. 예.
설날인데 그 유음화의 정의는 지금 그 22번째 줄에 보니까 비음 니은이 유음 리을 앞 또는 뒤에 자, 유음 리을로 발음되는 현상을 유음화라고 한다라고 해서 유음화의 정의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예. 몇 번째 줄에 있나요? 아, 22번째 줄, 예, 예. 니은이 리을 앞이나 뒤에 왔을 때 그것이 뭘로 바뀐다고?
니은이 뒤에 자, 리을로, 그죠.
리을로 바뀐다. 그죠?
자, 리을로 바뀌는 거. 그러니까 결국에 유음으로 바뀐다.
예.
자, 리을로 바뀐다. 이게 유음화가 되겠죠.
뭐 이거 뭐 설명한다면은 유음은 어떻게 된다고요? 유음은?
유음은 자, 유음은 그냥 리을.
예.
그 다음에 비음은 니은하고 미음하고 이음.
그래, 유음은 혀 옆으로 이제 공기를 흘리는 소리로 리을이죠. 리을, 그죠?
예, 예,
리을. 그것이 이제 바뀌는 걸 갖다 이야기하네요.
예, 예.
그걸로. 그러면은 뭐 설날이 있고 또 뭐가 있었죠?
그, 뭐, 설날이 있고 난로가 있네, 난로.
난로. 아, 난로.
선생님, <laughs> 발음 편하세요?
아, 편하다. 난로. 네, 네, 난로.
난로, 난로, 난로.
<laughs> 난로. 나는 굉장히 편한데, 부산에서는 난로가 편해요.
예. 난로가 편하네요.
난로.
발음하기가. 예, 아무래도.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제 편하게 바뀌는 걸 이야기하네요.
예,
자, 그러면은 비음화, 유음화 배웠네.
예,
다 뭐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네요.
예,
국물이 국물이 되고, 난로가 난로가 되고, 그죠?
예.
자, 그럼 141쪽 한번 볼까요?
141페이지에서는 이거 실전이죠.
예. 예.
그 실전인데, 이거는 그 먹는다, 뭐 닫는다, 뭐 굽는다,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예. 예.
신라, 칼날, 실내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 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있죠.
예. 예.
내용들은 뭐 실전이니까 우리가 뭐 수업 시간 한 번씩 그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학습지를 주고 우리가 이걸 갖다 한번 하도록 해볼까요?
예, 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한번 해봐라 이래가지고 책을 집어넣고 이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그래, 하도록 하자. 1번, 2번, 3번은 그렇게 해보면 될까요?
예, 이건 실전이니까 그렇게 하면, 예.
한번 읽어나 한번 주시다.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그걸 갖다 이제 바뀌면 편하게. 닦는다.
닫는다,
굽는다.
굽는다.
다 나면 신라,
자, 신나. 이상하죠? 좀 발음이. 신라.
칼날,
발음 힘들어요. 칼날.
실내화.
실내화.
아, 그렇게 된다. 만니포,
만리포,
백마강, 강릉, 대관령, 한라산, 종로.
백마강, 강릉, 대관령, 한라산, 종로.
여기는 비음화 유음화를 섞어놨네요.
예, 그렇죠.
이것도 찾아봐야 되겠다.
예, 예.
아, 예, 그러면은, 아, 이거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에요, 공부?
아, 머리 아파요.
예?
문법이라서 너무 머리가 아픈 것 같아요. 막.
우리 학생들도 힘들 것 같지 않아요?
예.
뭐, 좀, 내일 다시 수업을 할까?
그럴까요?
그러면 인사를 하고.
여러분, 안녕.
예. 안녕.